사십 년 동안 한평생 아토피 건선을 연구하고 있는 한빛코리아 대표 김수남입니다. 저는 아토피로 엄청 고생을 하다가 자연약초에서 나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는데, 그로부터 수십 년 넘게 지났지만 세상의 아토피 치료법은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아요. 아토피 피부염은 한번 발생하면 평생 안고 가야 한다는 말도 있고, 유전 때문이라는 주장도 있습니다. 집 진드기가 원인이라는 보도 역시 끊임없이 나옵니다. 그런가 하면 아토피는 원인을 알 수 없다는 말도 있더군요. 모두 잘못된 근거입니다. 어떻게 이렇게 지혜... 아토피 건선의 원인은 명확합니다. 음식과 호흡기, 피부 접촉을 통해 유입되는 환경호르몬, 즉 유해물질 때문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 이것을 알고 대처하면 아토피 유전자를 가지고 있어도 깨끗한 피부로 생활할 수 있습니다. 아토피 건선으로 고통받고 있다면 그냥 한빛코리아 아토나를 믿고 쓰세요. 한 달이면 확신을 가질 수 있고 대개 두 달이면 낫습니다. 오래된 아토피라도 석 달이면 완치됩니다. 자연성분으로 만든 아토나를 뿌리고 두드려만 주세요.